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엄숙한 시간. 릴케. 지금 세상 어디선가 누군가 울고 있다. 세상에서 하염없이 울고 있는 그 사람은 나를 위해 울고 있다. 지금 세상 어디선가 누군가 웃고 있다. 세상에서 마냥 웃고 있는 그 사람은 나를 위해 웃고 있다. 지금 세상 어디선가 누군가 걷고 있다. 세상에서 정처 없이 걷고 있는 그 사람은 나를 향해 오고 있다. 지금 세상 어디선가 누군가 죽어가고 있다. 세상에서 하염없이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은 나를 쳐다보고 있다.